원래 녹화를 하고 <laughs> 시작해야 되는데. <laughs> 네, 왕관시대 이야기. 그리고 이제 그 사울 그리고 다윗, 이제 솔로몬으로 이어진 왕관시대였죠. 이 통일왕국이 끝나고 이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부터 남왕국과 북왕국으로 왕국이 분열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왕국들이 각각 이제 북왕국이 먼저 앗수르에게 멸망해서 당하고 이제 134년 후에 이 바벨론에 의해서 남왕국이 멸망당해서 이제 또 바벨론으로 끌려갔다 그랬죠. 그리고 이 포로 시대를 끝내고 이제 드디어 이제 이 바벨론으로부터 이 바벨론 멸망하고 이제 페르시아가 이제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이제 새롭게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는 이 건축 시대 이야기를 오늘 볼 거예요. 자, 오늘 길게 한번 얘기했는데 오늘 혹시 또 이 우리가 이렇게 12시대 이야기를 한번 또 지난번처럼 도와줄 사람 있을까요? 지난주에는 이상이가 한번 도와줬고 그 전주에는 민영이가 도와줬는데 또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또 도와주면은 또 제가 감사의 의미로 또 이렇게 선물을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누가 한번 해볼까요?
이거 그냥 12시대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민서 한번 가볼까요?
제가
아, 네, 한번 가보자. 자, 민서 이렇게. 자, 처음에
창조시대,
아, 좋습니다. 창조시대 됐고요. 자, 두 번째.
씨족시대,
어우, 야, 제가 보여줬네요. <laughs> 세 번째.
노예시대,
아, 좋습니다. 자, 네 번째.
계명시대요.
어우, 다섯 번째.
야영시대,
아, 민서야. 자, 여섯 번째.
언약시대,
<gasps> 일곱 번째.
정복시대,
예, 좋아요. 여덟 번째.
순환시대,
아, 좋아. 거의 다 왔어. 아홉 번째.
왕관시대,
<gasps> 왕관시대. 열 번째.
분열시대,
아, 좋아. 거의 다 왔어. 11번째.
포로시대,
아, 좋아요. 마지막에 제가 하나 같이 나왔네요. 오늘 배울 거는
건축시대.
브라보. 아, 사랑합니다, 민사.
대단하다.
훌륭합니다. 네, 우리 목산교회 청소년들 이 정도예요. 아, 좋아요. 그리고 이제 구약시대인데 다 마친 거예요. 오늘 이렇게 건축시대까지 하면. 이제 다음 주에는 신구약 중간기를 볼 텐데, 이제 그때 마지막으로 이 12시대를 한 번 더 복습하고, 그리고 지난번 했던 것처럼 그 구약지도 그리기를 해볼게요. 처음도 중요하지만 이 끝정리도 중요합니다. 아, 우리 이렇게 성경 공부를 같이 함께 풍성하게 해준 민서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네, 아, 오늘 함께 공부할 13과 제목은 오늘 혹시 신호가 들어왔나요?
신우가 오늘 없는 것 같네. 오늘 한 번도 안 빠졌또 우리 신우가 안 보이네. 그러면 오늘 우리 준 큰형님 한번 읽어줄까요?
네. 아, 한 손에 연장을, 다른 한 손에 성경을 들다.
제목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신준의 삶이네요. 미래의 삶. 지금은 아니고.
아, 지금 아닌가?
예.
<laughs> 네.
내년 초의 삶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믿습니다. <laughs> 네, 오늘 함께할 13강 제목은 한 손의 연장을 다른 한 손의 성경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오늘은 건축 시대를 볼 거예요. 우리 건축 시대에도 이제 여러 권의 책이 쓰여졌는데 이 세 권의 역사서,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기, 그리고 세 권의 예언서들, 학개, 스가랴, 말라기, 총 6권의 이제 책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바벨론 포로에서 풀려나 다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이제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는 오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바벨론에 남아있는 사람들 이야기도 포함되어 있고, 또 이 구약을 마치면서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예언하는 이야기도 이 가운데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오랜만에 또 저희 우리 성경 목록가를 한번 하면서 오늘 성경 구약 39권을 이제 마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또 오랜만에 성경 목록가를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다.
제가 잠깐 여러분들의 전체 음소거를 했다가 하도록 할게요.
어른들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될 것 같아. 나 안 했는데 여기는 어느 정도 나오더라 그냥.
어, 네, 방금 옆에 있는 우리 신준이 죽을 때까지 이걸 외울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우리 성경 공부 다 같이 익스프레스 참여한 사람들은 네, 다 외웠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한번 복습을 해볼 거고 다음 주에는 우리 이 아까 12시대랑 그다음에 우리 오늘 성경 목록과 앞에 39권만 그리고 그 성경 지도 그리기 그 세 가지를 한번 같이 복습을 해볼게요. 자, 여기 오늘 나옵니다. 이제 시작을 하는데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게 무슨 말이었을까요? 이게 전혀 모르겠죠. 이거 보면은 이게 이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당시 중동 지역을 모두 정복했던 이 바벨론 왕국의 잔치에서 갑자기 이 글씨가 나타났어요. 물론 저렇게 <laughs> 한글로 썼던 건 아닙니다. 네. 당시 그 바벨론의 왕이었던 벨사살 왕의 궁정에서 떠들썩한 잔치가 벌어졌는데 갑자기 사람 손가락이 나타나서 이 연회장에 나타나 그 왕궁 벽에 이 글씨를 썼습니다. 이 글씨 갑자기 사람 손이 나타나지고 벽에다 이런 글씨 썼으니까 잔치 분위기가 갑자기 완전히 얼어붙었겠죠. 그리고 당시 그 자리에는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다 모였었는데도 이 글씨를 썼는데 그 뜻을 몰랐어요. 이 글자를 누가 이제 해독을 했느냐. 지난주에 우리가 같이 공부했을 때 봤었던 다니엘이 등장을 해서 이 글씨를 해석을 해줍니다. 예, 다니엘은 그래서 이 글자를 해석한 덕분에 바벨론 제국의 제3인자의 자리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예전에 이제 애굽에서 그 총리까지 올라갔었던 요셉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바로 그날 밤에 이 바벨론 벨사살 왕은 죽임을 당하고 바벨론 제국은 얼마 후 새로 나타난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자, 이 글자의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너의 통치 연한을 셈하여서 내 시대를 끝내기로 했다. 너의 나라를 나누어 페르시아에게 줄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게 뭐 같은 말만 반복된 것 같은데 그런 뜻이 나오냐 할 수도 있는데 <laughs> 야, 이게 뭐 메네가 이 임금님 나라의 시대를 계산했다. 그것이 끝나게 한다. 그리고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왜 이래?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이 데겔이라는 뜻은 임금님이 저울에 달렸는데 그 무게가 부족했다는 뜻이고, 바르신은 임금님 왕국이 둘로 나뉘어 메대와 페르시아 사람에게 넘어갑니다라는 그런 뜻이래요. 이게 당시 아마 아람어라고 이 히브리 지역에, 가나안 지역에서 쓰던 그 주로 쓰던 구어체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예수님 시대에도 이 아람어를 주로 구어로 썼었죠. 이 바벨론에 이어서 이제 페르시아가 중동 지역을 정복하고 새로운 강자가 됐어요.
뭔 소리야?
그런데 이 페르시아 사람들은 역사로부터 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깜짝이야.
과거에 이 히브리 민족을 박해한 민족들이 하나같이 좋지 않은 결말을 당했다는 거예요. 이 애굽 바로는 히브리 사람들 놓아주지 않으려고 고집을 부리다가 10가지 재앙을 당했었죠. 그리고 이후에는 앗수르에게도 멸망을 당했고요. 그리고 이 앗수르마저도 북이스라엘을 정복해서 그 백성들을 세계 각지에 흩고, 그런데 이 앗수르 제국도 결국은 이 바벨론에게 정복당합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도 예루살렘을 파괴하고 백성들 전부를 다 잡아다가 이제 노예로 부렸지만 그들 역시 페르시아에게 빠르게 멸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 사람들은 아, 이 사람들 그냥 간단히 건드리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히브리 민족을 계속 포로로 잡고 있어봤자 좋을 게 없다는 사실을 좀 깨닫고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바벨론에 억류됐던 히브리 민족에게 자유를 허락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했습니다. 그때가 이제 기원전 536년 남유다 백성이 처음으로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간 기원전 606년으로부터 정확히 70년이 지난 후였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너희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거고 70년 후에 돌아갈 거야 라고 했던 그 예언 그대로 이루어졌던 거예요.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유대인들의 세 차례에 걸친 여정에 대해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스더는 이 1차로 바벨론을 떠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후와 그리고 2차로 떠난 사람들이 도착하기 이전 시기에 페르시아 왕비가 됐어요. 이 에스더는. 그래서 1차 귀환 때는 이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고, 이후 페르시아 땅에 남아 왕비가 된 에스더는 죽을 위기에 처한 자기 히브리 동족들을 구출을 했던 이야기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 에스라서는 2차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귀환해서 영적 부흥 운동을 일으켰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귀환한 후 14년 뒤에 3차로 동족을 이끌고 귀환해 예루살렘 성벽을 느헤미야가 이제 재건을 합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이 시기에도 이 느헤미야와 함께 백성을 영적으로 소생시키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자, 앞에 사건들을 그림으로 조금씩 더 봐볼게요. 먼저 이 1번은 바벨론 포로에서 풀려난 유대인들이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떠나는 장면이고요. 이렇게 직선으로 오지 않고 우리 지난번에 이 시족시대의 사람들 아브라함이 떠났던 여정처럼 이렇게 그 강가의 길을 따라서 왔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완전히 광야고 사막이기 때문에 그대로 직진해서 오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복귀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 2번은 이 스룹바벨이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의 메시지의 힘을 얻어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한 이야기고, 그리고 이 3번은 이 페르시아의 아까 왕비였던 그 에스더가 동족을 구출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팝 퀴즈입니다. 이 예전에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던 적이 있는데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때 혹시 페르시아 왕이 누구였는지 아는 사람 있을까요? 어느 영화에 나왔었습니다.
알 것 같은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렇죠.
302.
아, 그렇죠.
게이 같은 줄.
<laughs> 아, 예, 맞아요.
아, 이름 알고 있었는데.
혹시 예, 이름을 혹시 아는 분 있나요?
무슨 별?
조금 이름이 어렵긴 해요. 네. 혹시 아니면 방금 사실 옆에서는 답이 나왔는데 이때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전쟁을 했었던 2006년에 나온 굉장히 유명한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가 혹시 무엇인지 아는 사람 있을까요? 아, 네, 우리 진혜정 목자님이 얘기해 주셨네요. 맞아요. 300이에요, 300. 그래서 이 2006년에 나왔는데 이 300이라는 멋있는 액션 전쟁 영화입니다. 그래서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전쟁 이야기인데 거기에 나오는 크세르크세스, 또 다른 이름으로는 아하수에로라고도 하는데 그 왕의 부인이 이 에스더였어요.
아,
그러니 이 에스더가 굉장히 사실 그 무서운 왕이거든요. 이 에스더가 이 왕에게 나아가 죽을 위기에 처한 자신의 동족을 살려달라고 부탁할 때 어떻게 하고 나갔냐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왜냐하면 자기가 히브리 민족인 것을 밝히고 이 자기 신분을 다 완전히 밝히고 또 왕에게 이렇게 함부로 나아갈 수가 없었거든요. 왕비가 자기가 나가고 싶을 때 나아가는 게 아니고, 그때는 왕권이 굉장히 셌고 그리고 남성 중심 사회였기 때문에 여성이 먼저 가가지고 그렇게 부탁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이 전 중동 지역을 제패했던 이 왕이었으니까 얼마나 그 무섭고 위대하고 또 두려웠겠어요. 이 영화에서 나왔던 한 장면인데 또 이 좌석을 보면은 장난이 아니죠. 이 사람이 얼마나 허세가 또 강했던 사람인지 알 수 있겠죠. 그 위세가 대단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이 에스라가 나아가서 그 동족들을 다 구하고, 그리고 자기 동족들을 죽이려 했던 사람을 오히려 그 사람이 죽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이 에스더서에 담겨 있어요. 다음은 이 4번 에스라 선지자가 히브리 백성들에게 이방인 여인 돌아와가지고 이방인 여인과 결혼했었던 이 히브리 백성들을 이렇게 회개를 촉구하는 장면입니다. 히브리 민족과만 서로 결혼을 해서 신앙을 유지하라고 했던 그 율법을 어기고 다시 하나님 신앙을 회복하라고 촉구한 장면이에요. 다음 다섯 번째는 느헤미야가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이야기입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뒤에서 조금 더 할게요. 자, 다음 6번은 이 에스라가 말씀으로 이 느헤미야와 함께 귀환한 동포들을 격려하는 장면이고요. 마지막 7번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던 말라기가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는 장면입니다. 자, 이 에스라서는 예루살렘의 성전 건축, 그리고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 이야기이고, 이 두 책 모두 육적인 활동을 강조하는 전반부와 영적인 활동을 강조하는 후반부로 절반씩 나눠져 있어요. 이걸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에스라서 1장 1에서 6장에서는 예루살렘 성전 건축 이야기가 있고, 느헤미야서 1에서 6장은 성벽 건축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뒤를 보면 에스라서 7에서 10장은 이 에스라가 기도를 통해 부흥을 일으키는 이야기가 있고, 느헤미야 7에서 10장은 에스라가 말씀을 통해 부흥을 일으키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은 육적 활동과 영적 활동의 균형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줘요. 건강한 신체를 위해서는 우리가 건전한 육적 활동이 필요한 것처럼 건강한 영적 삶을 위해서는 또 건강한 영적 활동이 필수적이에요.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육적 활동과 영적 활동의 조화를 이뤄야 우리가 복된 상태에 이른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이 하루의 삶에서 쓰는 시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영적으로 건강해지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와 교제에 얼마나 시간을 쏟고 있는지, 또 내가 육적으로 건강해지기 위해서 얼마나 또 운동에 시간을 쏟는지, 이 둘이 적절한 조화가 이루어져야지 여러분이 영육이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 한쪽만 너무 또 너무 영적인 활동만 하는 것도 또 오히려 이게 균형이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 건강한 정신, 건강한 육체에 깃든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육적인 활동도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두 책은 그 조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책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영육이 조화롭게 건강해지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 삶을 조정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드려보시기를 제가 청합니다. 하나님, 제 삶이 그동안 건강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을 제가 바로 사용을 못했어요. 제 영혼과 육체가 그것 때문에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제 영과 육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제가 시간을 조정을 할 텐데 제가 그렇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구한 대로 기쁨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여러분들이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드릴 필요가 있어요.
이제 구약의 마지막 세 예언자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1차로 돌아온 스룹바벨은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의 메시지에 힘입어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해요. 이 학개 선지자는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한 유다 백성들에게 여러분들의 개인의 집을 재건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집을 먼저 재건해야 합니다 라고 강하게 촉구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것은 마태복음 6장 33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동일한 맥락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어느 시대에 어떤 환경에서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우리의 다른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그런 약속이에요. 다음은 우리 스가랴 선지자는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육적 활동을 하는 동안 그들의 영적 상태를 회복시키는 데 관심을 두고 시간을 썼어요. 그리고 이후에 올 예수님의 등장을 또 예언하기도 합니다. 이제 마지막 말라기는 구약의 선지자 활동을 막을 내린 마지막 선지자예요. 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오랫동안 체험했지만 하나님을 배반했던 것을 책망하고 마지막에는 메시아, 즉 예수님께서 오셔서 모든 민족이 회개하도록 만든다는 예언을 하며 이 장을 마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해서 구약의 12시대를 모두 마쳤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들을 공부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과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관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원리들을 배웠어요. 우리가 공부한 것이 단순히 지식으로만 남아서 우리가 머리만 커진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아야 돼요. 이 성경 공부의 목적은 앞에서도 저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했지만 항상 적용이에요. 여러분이 여기에 보면 적용 12가지 적용 원리가 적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이 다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창조하셨고 우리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회개하도록 인도하셨구나. 우리의 깊은 죄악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 내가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가기만 한다면 언제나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시는구나. 이 사실만 여러분들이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일을 하십니다. 끊임없이 그들이 회개하고 회복할 수 있는 길을 내어주시지만 더 이상 인간에게만 사실 마지막에는 맡겨서 희망이 없구나라는 것도 본인 스스로 사실 이미 창조할 때부터 알고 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본인의 아들을 이 땅 가운데로 보내셨어요.
이 일은 창조 때부터 다 계획됐던 일이에요. 창세기 3장 15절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뱀에게 속아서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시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뱀에게 이렇게 말을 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자손을 여자의 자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여자의 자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여자의 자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때부터 이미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당시 이 뱀으로 묘사됐던 이 사탄을 치실 것이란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이유는 이후에 저희가 이 신약 부분에 가서 더 자세하게 나눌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마지막 구약 12번째 건축시대도 다 마쳤고요. 오늘 같이 하면서 혹시 궁금했던 점 있으실까요? 네, 있으시면은 질문 받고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유롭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거 있나요?
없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뭐 민서야, 달팽이 아버님, 뭐 혹시 뭐 질문하실 거 없으실까요?
네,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오늘 김재희 목사님도 오늘 괜찮으신가요?
닉네임을 또 바꿔야겠군.
네, 저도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
다른 분들도 없으신 거죠? 네, 제가 5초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뭐 공백의 400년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신다는 거죠?
아, 그쵸. 네, 네.
네,
중간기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 그거를 보여드렸던 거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이후에 오실 수밖에 없었다는 <coughs> 것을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이 내용이 같이 이제 들어갔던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설명을 다음 시간에 하신, 네, 네.
다음 주에는 이 침묵기 관련된 이야기들을 할 거고요.
아, 네.
예수님께서 신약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는지랑 왜 오셔야만 했는지는 이제 신약 시대에 가가지고 얘기를 쭉 길게 나눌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쳐도 될까요?
네.
그러면 다음 주는 이제 신구약 중간기를 공부할 거고요. 구약 마지막 말라기 이후에 신약의 마태복음 사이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예수님이 오실 준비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살펴볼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화면 공유를 이제 마치고 우리 박찬호 목자님이 기도하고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있구나.
아, 출석부구나.
네, 박찬 목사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렇게 언제까지 모일 수 없을지 이제는 정말 짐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꺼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항상 마음속에 등불을 켜주세요. 그리고 각자 생활하면서도 우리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과 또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들어오셨던 분들 제가 또 소소한 선물 드리고, 그리고 오늘 특별히 이렇게 또 성경 공부 풍성하게 해주셨던 민서한테는 좀 더 특별한 선물을 전달하도록 할게요. 네, 다음 주에도 또 있으니까요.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예, 할 거 많습니다. 네, 선물 제가 많이 드리고 싶어요. 예, 제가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네, 수고 많았어요. 다음 주에 봐요. 안녕.